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석의 창입니다. 아, 동강 상류로 이렇게 탐석여행을 나왔습니다. 자, 사행천 동강이죠? 예, 저렇게 동강이 흐르고 있는데 오늘 날씨가 좋아서 예, 영상 담는데 아주 좋습니다. 제가 천천히 멋진 석들 담아서 자, 여러분들하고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그 수감석도 나오고 노을석도 나오고 또 역암, 예, 진달래석 그 다양한 석들이, 문양석들이 나오는 지역입니다. 예, 수석의 보고라고 할 수가 있죠. 예, 손이 잘 닿지 않는 지역인데요. 자, 제가 영상에 담아서 예, 여러분들하고 같이 예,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먹석 칼라에 아주 그 유리알처럼 빛나는 예, 반짝반짝한 이런 석들도 있죠. 예, 다양합니다. 예, 문양석도 보이고, 자, 이 석은 이 지역에서 나오는 꽃돌이죠. 예, 동강 꽃돌. 동강 꽃돌은 자, 이렇게 꽃은 펴 있는데, 예, 꽃은 펴 있는데 꽃대가 꽃대가 그 안 올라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예, 평창강은 꽃대까지 잘 올라오지 않습니까? 자, 이런 꽃돌도 있다는 것을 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고요. 자, 이 지역에서 특징적인 석이죠. 자, 이래서 우리 남한강 저 하류 쪽에서 보면은 남한강 중류, 중류에서 보면 이런 석들이 보여집니다. 예. 자, 문양 보셨죠? 예. 자, 이 석은 예, 방해석인데요. 이 방해석에서 예, 바위경으로 문양이 잘 들어간 석, 먹으로 예, 그려낸 석들이 있습니다. 예, 이 석도 어느 정도는 예, 너무 바위가 좀 위쪽으로 올라갔죠? 위에 여백이 좀 있어야 하는데 약간 부족합니다. 자, 이 석은 역암인데 멋지게 나왔죠. 이렇게 특이하게. 예, 역암 속의 돌에 또 이런 문양도, 이런 문양이 들어갔지 않습니까? 보십시오. 예, 이렇게 큰 돌인데 여기에 또 줄무늬가 들어가고, 예, 이렇게 다양하게 이 주라기 역암이죠. 예. 자, 우리가 중생대 예, 주라기 역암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자, 여기도 역암이 큰 석이 붙어 있고, 자, 이 석은 석중석인데 절단됐지 않습니까? 이렇게 파가 일어났는데, 자, 이렇게 이 안에가, 자, 보십시오. 안에 박혀 있죠? 예, 자갈들이, 큰 자갈들이 이렇게 박혀 있어 갖고 깨지면서 같이 깨진 겁니다. 자, 여기도 꽃돌 있죠? 보십시오. 예, 이게 동강 꽃돌입니다. 예. 예, 요즘은 꽃돌이 몸값을 하죠. 예. 예, 여기에 그 꽃대가 쫙 올라가면서 치고 올라가면서 꽃이 피해야 되는데, 자, 보십시오. 뭐 하면 대단하죠? 예, 이런 돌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꽃돌이. 자, 옥동천에서 볼 수 있는, 예, 칼라오 박석이 <laughs> 여기서도 나오죠. 예, 사암계열인데, 자, 이런 사이에, 예, 이렇게 사이에 사이에 다 묻혀 있죠. 아우, 뽑혀지질 않습니다. 예. 자, 보이시나요? 자, 이런 석에서, 예, 문양석을 찾아내는 거죠. 자, 이렇게 삼각형과 컬러가 아주 예쁩니다. 자, 문양석도 있고. 자, 여기는 그 손이 많이 안 탄 지역이기 때문에 아, 다양한 석들이 이렇게, 예, 보여집니다. 예, 수감석. 자, 여기도 진달래석 있지 않습니까? 제가 물터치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십시오. 예, 컬러가 아주 예쁘죠. 예. 어, 석질도 좋고. 자, 이런 문양도 들어가 있죠. 아, 여기 노을석, 멋진 석 있죠? 보십시오. 크, 위에 단도 좋고 기가 막힙니다. 예. 자, 보시나요? 예, 위에도 보십시오. 딱 이렇게 좌대 틀어서 놓고 보면은, 예, 아주 볼만한 석이죠.
아, 노을석 참 모암 좋습니다. 예, 모암이 아주 단정하죠? 자, 보십시오. 사이즈가 한 이십에 한 이십삼 정도 됩니다. 됩니까? 예. 자, 여기도 예, 소품이지만 예, 진달래석 이렇게 있고, 아, 예, 보십시오. 이런 석들이 나, 나오죠? 크, 기가 막힙니다. 예. 자, 우선 문양을 이렇게 한번 보고, 예, 반대로 예, 큰 고목처럼 보여지는 석이죠. 자, 여기에 재밌는 그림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보십시오. 여기도 자라처럼 이렇게, 또 요쪽에 요쪽에 또 문양이 또 들어가 있고. 자, 보이시나요? 자, 이 석은 소품인데, 자, 이런 큰 석들이 나중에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조그만 소품으로. 자, 이렇게 한 점씩 다 보이죠? 예, 이렇게 운무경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석입니다. 운무산경. 자, 더 멋진 석을 한번 찾아볼게요. 이런 석이 나오죠? 자, 노을석이죠, 노을석. 예, 보십시오. 자, 여기 변화석이 이렇게 예, 박혀 있는데 캘 수가 없습니다. 보십시오. 예, 멋진 석이 이렇게 <laughs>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예, 뽑혀지질 않아서. 자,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뼈만 남아있는 석인데, 예, 캘 수가 없습니다. 예. 예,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예, 여기도 수감석이죠. 예, 사이즈가 큰 수감석인데, 자, 이렇게 봐야죠. 아, 작품처럼 보여집니다. 예. 예, 하나의 미술 작품 같죠? 보십시오. 크게 중심에 이렇게 바위경을 그려내고, 예, 황색으로 이렇게 여백을 채웠습니다. 자, 이렇게 단순하지만은 예, 작품성이 있죠. 자, 여기도 먹으로 예, 위에 새도 한 마리 이렇게 날아가고 먹으로 잘 그려냈습니다. 수묵화를 보는 것 같죠? 예, 뒤에는 이렇게 단순한데 전면에 보십시오. 아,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돌밭을 하루 종일 예, 걸어다니다 보면 운동이 많이 되죠. 예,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이대로 그냥 보여드리고 할게요. 자, 여기도 이렇게 먹석들, 칼라석도 있고. 자, 보십시오. 예, 뒤에는 또 이와 같이, 자, 위에 대구에 태양도 떴고, 자, 여기도 이게 꽃돌이 있죠. 예, 보십시오. 예, 옥동천에 가면 이런 석이 큰 이 호박석 칼라석인데, 자, 보겠습니다. 예, 보십시오. 자, 이 바로 옆에 또 노을석도 있고, 자, 여기도 수감석 멋진 석이 한 점 있죠. 예, 보십시오. 예, 칼라는 좋은데, 자, 여기에 속에 <laughs> 이 석을 보다 보니까 예, 꽃돌이 보입니다. 예, 이렇게. 자, 어떤 석이 나오는가 볼까요? 예, 예, 동강 꽃돌이죠.
예, 위에 약간 월처럼 예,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또 볼게요. 예, 예, 꽃돌석이죠. 이렇게. 자, 제가 여러분들 동강 꽃돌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아, 일부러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보여드립니다. 예, 뒤에가 더, 아, 뒤에가 더 좋은데요. 예. 자, 보십시오. 자, 여기 변화석이 한 점 보이죠? 예, 쑥돌 변화석. 와, 이 변화 좀 보십시오. 패임 좀 보십시오. 어. 예, 이렇게 뒤집어 보면은, 아, 이 변화 보이시나요? 예. 자, 이 패임 좀 보십시오. 아우, 뒤에도 여기. 자, 이 물 고이는 거 보이시죠? 예, 뒷면도. 아, 이 투로 조금만 세월을 더 흘리면은 투로, 예, 뚫어지는 돌이죠. 예, 아주 보기 좋습니다. 자, 여기도 이게 수암석인데요. 자, 보십시오. 칼라 좋고, 여기 진달래석 큰 사이즈가 이렇게 묻혀있죠. 와, 여기 노을석 보십시오. 저 앞에. 하, 참, 예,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힙니다. 자, 이 석은 예, 모암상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원래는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칼라 정말 대단하네요. 예, 예, 뒤집어서 자, 보십시오. 물터치를 더 해가지고, 예, 뒷면이죠. 와, 이 정도 나오기가 쉽지 않은 석이죠. 자, 여기도 예, 숨겨져 있는 문양석인데 제가 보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예, 우선 털어내고 흙을 떨어내고 한번 볼게요. 자, 자, 어떤 문양이 들어있는가 볼까요? 아우, 이렇게는, 이렇게 보니까, 예, 뭐 동물 같기도 하고 두 사람, 둘이 이렇게 앉아서 뭔가, 예, 얼굴은 좀 이상하게 생겼습니다. 예. 왼쪽도 그렇고, 예, 이상한 문양이죠. 예. 아, 뒤에도 흙이 많이 묻어 있습니다. 아, 물터치를 하니까 이거 양각으로, 자, 이렇게 나왔는데, 예, 물터치를 하니까, 자, 이렇게 엄청난 석들이 있죠. 예. 하, 사이즈가 한 사십에 한 오십 정도 됩니다. 하, 수마 상태 기가 막힙니다. 자, 보십시오. 반짝반짝 빛나죠. 예. 근데 특유의 이렇게 문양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는 대로. 자, 수감석이죠. 예, 수감석인데 위에 이렇게 붉은, 예, 태양처럼 보이기도 하고, 아, 칼라 좋네요. 예. 자, 여기, 아, 귀한, 예, 노을석이 한 점 있죠. 하, 사이즈 기가 막힙니다. 예. 제가 한번 꺼내서, 어이쿠, 예, 요렇게 놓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헤어라인으로, 예, 붓으로 살짝 스쳐 지나가면서, 예, 황금색 칼라로, 예, 그려냈죠. 예, 이, 자, 이렇게 그림석도, 예, 그림석도 이렇게, 예, 예쁜 석들이 보여지죠. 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보면은, 예, 동물 문양도 보이고, 예, 추상화의 어떤 그 소재를 아, 이런 돌밭에서 예, 찾으면 좋을 듯 합니다. 예. 자, 여기 이 석이 꽃돌이죠, 꽃돌. 보십시오. 꽃돌이 문양이 들어간 석인데 한번 꺼내 볼까요? 예, 재밌을 것 같은데요. 어우, 변화도 있고. 제가 한번 꺼내 볼게요. 예, 동강 꽃돌 제가 한번 꺼내 봤습니다. 예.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옆에 아, 펜 변화도 있죠. 자, 보시나요? 예, 이 지역에서 나오는 석 중에서 예, 제일 큰 석인 것 같습니다. 예. 사이즈가 한 이십오에 고가 한 삼십오, 삼십오 정도 됩니다. 아, 이렇게 멋진 예, 문양석이 들어가 있죠. 보십시오. 예, 이렇게 작은 수암석도 있고 진달래석 이렇게 다 숨겨져 있죠. 자, 이렇게 여감이 보이지 않습니까? 자, 여기 용 두 마리가 딱 용처럼 보이죠? 예, 꼬리입니까? 예. 큰 산경도 그려내고. 아, 보기 좋은데요? 자, 동강 꽃돌인데요. 보십시오. 꽃돌인데 이렇게 문양을 예, 해학적으로 잘 그려냈죠. 보십시오. 예, 꽃돌이지 않습니까? 예, 동물 문양도 그려냈고. 자, 변화석 한 점 올려봤습니다. 예, 변화석에 문양이 잘 들어간 석인데, 자, 보십시오. 자, 경을 그려냈는데 이 안에 그림이 예, 조금 약하게 그려졌죠. 예, 예, 사실적으로 이렇게 경을 그려내져 있습니다. 보면은. 근데 너무 약하지 않습니까, 문양이? 예, 색상이 조금 진했어야 되는데, 아, 예, 측면에서 변화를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죠? 자, 지금까지 동강 상류에서 예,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제가 영상 잘 정리해서 아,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